최근 부동산 시장이 다시 한번 진전하고 있습니다. 특히 경기 용인시 수지구가 토지거래허가구역으로 지정된 사례가 발표되었고 서울 전역과 경기도 12개 지역이 대대적으로 토허제 지정 대상에 포함됐습니다. 무슨 의미일까요? 첫째, 지정 즉시 거래 전에 허가를 받아야 하고 허가 없이 계약할 경우 무효화될 수 있다는 강력한 제재가 적용됩니다. 둘째, 투자자의 레버리지 전략이 크게 제약됩니다. 토지거래허가구역 지정으로 인해 갭투자, 매매차익 중심 거래가 급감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셋째, 지정 직전 또는 지정 경계선 인근 지역이 상대적으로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규제권역보다 약간 벗어난 지역이 수요의 이동 경로가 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어느 지역이 언제 지정됐는가입니다. 예컨대 용인 수지구처럼 최근 지정된 곳은 아직 시장 반응이 나타나지 않았고 이로 인해 초기 저평가 구역이 존재할 수 있습니다. 결론입니다. 토지거래허가구역 지정은 투자자에게는 제약이 되기도 하지만 그 바로 인근 또는 지정 직전 구역을 보면 오히려 기회를 포착할 수 있습니다. 지정 현황, 지정일, 경계선 위치까지 꼭 체크하세요. 더 자세한 지정구역 리스트와 투자 전략은 네이버에서 한토공 블로그를 검색해 보시기 바랍니다.